안녕하십니까. 중고차는 김석용이다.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. 오늘의 출고 차량 말 그대로 고객님께 홈 서비스 집으로 갖다 드렸습니다. 고객님께서는 원래 부산 고객님이신데 242우에 4509 지난 주말에 믿고 또 구매해 주셔서 뒤쪽에 문콕 겸 살짝 까진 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도색을 원하셔서 그때 말씀드렸듯이 깔끔하게 도장하고 세차 깨끗하게 해서 이렇게 차량을 갖고 왔습니다. 여기는 제 고향 충남 당진입니다. 여기는 이주단지고요. 고객님이 계신데 제 곳으로 고객님께서 이쪽에서 이제 근무하고 계셔서 제가 이렇게 차량을 갖다 주면서 고객님께 이제 약속드린 날짜에 항상 있는 그대로 차량을 또 팔고 계약하고, 이렇게 팔았다고 땡이 아닌 고객님께서 마음에 안 드는 부분까지 하나하나 손봐서 다시 이렇게 갖다 드리러 왔습니다. 항상 본 딜러는 주말에 상관없이 휴일에 상관없이 이렇게 일요일 지금 한 2시 정도 됐거든요. 이렇게 일요일 날도 항상 고객님께 찾아뵙고 찾아뵙고 또 갖다 드리고 있습니다. 고객님께서 이제 커피도 한잔 사주시고, 자, 약속대로 잘해서 갖다 드렸습니다, 고객님.
네, 감사합니다. 잘 탈게요.
<laughs> 네, 또 월요일 날이나 화요일 날 이전에서 연락드릴게요.
예, 예.
네, 항상 이렇게 차량이 팔기 급급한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고객님께서 미흡한 부분까지 최선을 다해서 차량을 인도하고 또 이렇게 무료로 홈 서비스, 탁송 서비스까지 한다는 뜻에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딜러로서 오늘의 출고 차량은 그랜저 4509 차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